오, 아,
Excellent.
녹티스 강의 영상 너무 잘 봤습니다.
리트리트리님 감사합니다. 녹티스 강의 영상이요? 혹시 아빠킹의 고무고무 채널에서 보셨나요? 본 채널엔 그런 거 안 올라가는데, 와, 고무고무 채널 정말 유익한 곳이네요. 감사합니다. 대빈님 태국 가냐고? 아, 이거 그냥 손풀기. 아! 야, 앞으로 초풍하고 잽 써라. 안전하게. 아, 몰라, 질러. 아니, 왜 이래, 콤보가. 질캐를 아무리 당해도 끝까지 추도를 쓰는 남자. 레봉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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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
좋다.
창밖을 보라. 창밖 창밖을. 안돼, 그런 거. 창밖을 창, 저 뭐야 이거? 창밖을 보라. 어, 렉 걸렸어 순간. 앉아줘.
좋.
그렇지. 시계행 돌 거잖아. 시계행 레붕. 오케이. 또리야. 그렇지. 뭐야? 아! 노렸는데. 나이스. 패기에 지금 쫄았죠? 하지마. 또리. 또리야. 좌중이야? 그만. 아이씨. 니네 무서운 줄 알아? 무서움. 또, 또, 또리. 또. 아니, 뇌신했어, 미친. 하! 느아! 제기랄. 아. 기가 도릴 브레이크!
네! 나 무서워서 소리 질렀어. 가도 가도. 와, 미친 어이없어. 폭풍 개사의 기술. 개사의 기술. 두리르 브레이크! 드디어 맞췄군. 나 왜 자꾸 태그 one 콤보를 때리는 거야? 미친 거야? 최근에 철권 태그 one을 돌린 적이 없는데 왜 이러는 거야? 아니 나살문 이 한 다음에 통발 이거 태그 one 콤보거든요? 어이없네. 풀었어! 안 풀었어. 나 나랑 막힘 진단 마인드. 안 써? 안 써야지. 졌다.
님 오메가 스물세 개 캐릭터 올리면 누구랑 데스 이십삼 번 하시는 건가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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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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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 아! 스컬! 감사합니다. 와우, 역시 데빌진. 이제 한번 걸면 쉴 새 없이 몰아치는. 어? 이 사람 그 사람 아닌가? 기 존나 모으는 머더? 풀었쩡? 바닥? 빨려 들어왔다. 바닥댐! 아니 맞겠냐고. 뭐야? 뭐야 뭐야. 놀아보잔 건가? 그 당시에 나랑 나이가 비슷했기 때문에 어렸는데 점점 이제 평균 연령대가 높아지고. 아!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기모오던 걔 맞는 거 같은데? 바로 시체에 마운트 까잖아. 어? 바로 죽방 갈기잖아. 맞네 얘.
아, 벽이 너무 멀다. 악마의 손 바로 그냥 대가리 까버렸네. 기억났다 임마. 후! 아, 쓰레기. 마이너스 몇인데 지르는 거야. 하여튼 머덕들 제길. 아파요. 기모을 거야? 기모을 거야? Yes. <laughs> 귀엽네 아주. 아, 말렸어. 아, 개같은. 신났다, 신났어.
안녕하세요.
뭐야? 뒤졌다. 지금 일 대일. 내가 여기서 이긴 다음에 기모으고 영원히 안 해줄 거야. Nice two two. Two two 하면 안 될 뻔. 반격기라고 있어. 그냥 바로 기모아버려. 나살. 바닥! 이게 안 된다고? 왜 바닥 안 돼? 음, 나도 그거 아는데 안 됐어. 이게 좀 어려워. 이 옆벽방 시키면 끝나거든요? 지랄노, 지랄노. 뭐 어쩌게. 중달 마지막에 걸어서 뭐 어쩌게. 안 뜨는데. 버러지.